입니다. 이번에 브롤패스도 생겼죠? 네. 근데 저는 아쉽게도 태블릿에다가 이 브롤패스를 활성화시키고 어떻게 해가지고 저는 네, 여러분들한테 게일을 얻는 모습은 잘 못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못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할 일은 뭐냐? 지금 제 맵 보시면 여기 쇼다운 중심 붕괴 여기 보시면 맵이 상당히 복잡하게 생겼죠? 중간에 막 도둑들도 많고 게다가 앵그리 로보도 있는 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친구 레온, 오늘은 일반 오리지널 레온 가보고 10tier로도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 태블릿은 이미 여기 지금 11tier까지 왔거든요. 자, 제가 엄청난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자, 잘 보십시오. 큰 건 아니고 여러분들도 생각해 주실 수 있는데, 일단 주변에 있는 파워큐브부터 먹고요. 그다음에 맥스가 조금만 갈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안 가? 빨리 가! 가 임마, 나 유튜브 촬영하고 있잖아. 응? 좋았어, 좋았어. 자, 두세 개만 먹어주면 됩니다. 두세 개만 이렇게 딱 먹어주면은 그때부터 앵그리 로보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이 전략이라고 그러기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미 이용하고 계시는데, 그리고 어딨냐 얘들아. 저기 한 명 있네. 앵그리 로보를 일단 최대한 앵그리 로보를 피해 도망다니는 애가 있으면 때려잡습니다. 하지만 파워큐브가 3개 이하라면 그냥 가만히 놔두는 거죠. 이야, 로사 세다, 로사 세. 야, 일단, 네, 빼빼빼빼. 그죠? 아, 혹시 저 로사 가젯인가, 저기? 로사 괴롭히기 너무 센데? 이렇게 괴롭혔지? 그래서 이제 20 해가지고, 야, 로사가 죽어라.
오케이. 유사한테 지금 안경여부 전달 성공. 이거 내가 다 먹고 너 죽여버리기. 오케이, 이렇게 어부지리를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레온 20이나 21 찍기 간단합니다. 좀 만약에 진짜 막 여기 보시면 막 칼이나 막 다일리, 키트, 다이너 요런 원거리에서 thrower 같은 애들이 공격하면은 어려울 수도 있겠죠. 듀오 showdown. 제발 가재! 개뿔. 얘들아 빨리 하자. 들어와, 들어와. 예? 여기 사냥게임이랑 막 도적 모티스 메인 화면 들어있죠. 이타 뭐하니? 이타 뭐하는 거야 이제? 그럴까? 두 개, 두 개. 두 개면 충분합니다. 저기 미스터 P. 아, 자. 엄마, 엄마, 엄마. 아, 아니, 니타야, 뭐해? 네 옆에 있어줘야지. 판다니타도 있네. 아, 니타야, 가지마, 이 멍청아. 아, 니타야, 가지 말라고. 헤이, 미스터 미라. 아, 미스터, 에이, 진짜. 아, 뭐하게, 니타야. 1번 가야 되는데? 다이너, 엘프리모. 아, 저 다이너가 나중에 나오겠지? 아니, 다른 다이너인가? 잘 모르겠네. 아마 니타 죽일 것 같은데. 니타 죽냐? 안 죽어? 12개. 와, 12개 뭐야? 이게 뭐죠? 12개 싫어해. 오케이, 일단 잡아주고, 엘프리모. 아, 이거 죽였다. 아, 니타야, 니타야, 정신 차려. 니타야, 빨리 빨리 빨리. 아, 가지 말고. 야, 니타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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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빼, 빼, 빼. 빼.
어우, 진짜 저 니타 진짜 못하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우, 진짜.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솔직히 무조건 막 돌진만 하면 21년, 쟤도 21년 될 텐데. 이게 다, 이거는 핫존 한번 해볼게요. 핫존도 한 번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핫존을 저는 진짜 어떻게 하는지 제대로 모르겠어요. 한 번도 안 해봐서. 어우, 돼지종. 언더독? 오, 소리 좋다, 소리 좋아. 잠만나. 어떻게 하는 거죠? 하면 되는 거야? 아? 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저기 하면서 진짜 이거. 이렇게 해서 그래주고, 네, 때려주고. 저는 진짜 여기에서 그냥 발리 사귄 것 같아요. 한 번 해봤는데, 발리가 자꾸 막 견제만 하면서. 지면 안 되지, 지면 안 되지. 아니, 팀 진짜, 아니, 팀워크가 뭐예요? 콜트에 발리에 크로 완전 풀세트야, 풀. 그냥 발리로 해버리네. 일단, 발리가 하면 되는 거네. 그냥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바닥에다가 그냥 그 씨병만 그냥 때리면 되지. 근데 언더독은 뭐죠? 언더독. 아, 진짜 뭔지 모르겠어, 진짜 좀. 핫존은 뭐 하는 건지를 잘 모르겠네요. 자, 핫존은 뭐 하라고 만드는 건지. 졌는데도 트로피를 조금씩 보충해줄 거면 왜 만드는 거죠? 그래도 재미는 있네요, 살짝. 긴장감이 좀 있고, 쇼다운만큼은 아니지만. 셸리, 오케이, 셸리 좋았어. 게다가 10인가 9레벨? 셸리야, 가, 가, 가. 가, 가. 에프리모. 에프리모? 프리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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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아, 진짜.
좋은 팀원 구하기가 요즘 되게 어려워요. 요거 자꾸 근데 이거 눈 보인다고 이게 떠. 저 타라 그것 때문인가? 야, 셀리야, 몸빵 가. 몸빵 가. 몸빵 가. 몸빵 가라고. 뭐가 무서워서 타라가. 타라가 뭐가 무섭니?
What's this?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주고. 이렇게 이쪽으로 살짝 빠져주죠. 오케이, 진짜 4개짜리 팀. 4개라고 쫄 필요 없어요. 무빙만 잘 쳐주면 되기 때문에. 예, 빨리 와. 에이. 벽 뒤에 있으면 레온이 못 때리죠? 맞아요. 앞에 또 타라 가죠. 타라 가죠, 불편. 아, 뭐야, 셀리야. 그 어떻게 잡아? 어? 쟤 12개다, 12개. 야, 잠시, 잠시. 잠시. 아, 진짜 뭐야, 파워가? 18개? 오야. 진짜 많네. 여기 아, 나. 아, 완전.
Time to brawl.
진짜 제가 아직 핸드폰 트로피가 4,000 정도밖에 없어서 그런지. 자, 저는 구하기 어렵네. 이번엔 막판. 레온이 이거 딱 소리가 날릴 때 나오면 진짜 후, 진짜 소리가 되게 좋아요. 이 소리. 잠시 기다렸다. 들어올 때쯤에 좀 때려주고, 공게이지 모아주고, 저기까지가 제라이나 해주고, 공개주고, 공개제, 찍고, 오케이, 벌써 4개, 어부지리로 4개 다시. 아, 저거. 아. 솔직히 브롤볼에서 제가 좀 좋은 거 알고 있거든요. 물론 저도 본 거지만. 하나만 더. 좀 채워줘. 오케이, 공 채워줘. 이거 바로 또 공 써가지고, 스프라우트 잡으러 가자. 아, 저 친구 또 불싸네. 야, 불세다, 불세다. 아우, 야, 니 불 터트려줄게. 좋아, 니 불 터트려줄게.
아우, 스프라우트 좀 하시네. 카로, 카로. 헤이, 호구, 와이도 카로. 지금 불이랑 지금 칼 거의 저거든요. 잘못하면 저거, 아, 저분도 있나? 잘못하면 저거 질 수도 있겠어요. 칼 쫄아가지고 도망치는 거 보고. 아, 저분아, 누가 죽으러 왔네? 고마워. 불 11개. 아, 도망쳐. 아, 한 대만 못 때렸으면 이득이었는데. 아, 진짜 근데 막판 진짜, 이거 억울해서 못 잔다, 이거. 이거 억울해서 못 자. 마지막 한 판만. 이건 억울해서 못 잡니다, 여러분. <laughs> 억울해서 못 잔다. 한 판만 더, 한 판만 더. 저 시청할 때 나오는 램프 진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실사판 램프? 제가 스킨 나올 건지 궁금해요. 스프라우트도 뭐 스킨 새로 나오고 모티스도 나왔는데 과연 진도 나올 건지. 누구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모티스와 스프라우트 둘 다 시작하나요? 네? 크로 제일 또 저거 크로가 한 두 번밖에 못 써요. 졸리라고 무시하는 거. 네? 네. 네. 아, 이거 알긴 알았는데 콘텐츠 도망치려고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